오늘 읽은 본문은 지난 본문보다 좀 많이 떨어져 있을 수 있는데 이제 남은 부분을 좀 중요한 부분만 몇 군데 짚어서 그렇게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뜨는 물리학자가 한 분 있는데 바로 경희대 김상욱 교수입니다. 나이가 올해 50이더라고요. 한 5년 전부터 의욕적으로 책을 내면서 세간에 알려진 분입니다. 이 과학이라는 분야가 일반인에게는 조금 어렵기도 하고요. 또 잘 몰라도 일상생활 살아가는 데는 별 어려움이 또 없고, 그래서 의도적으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모르고도 잘 살 수 있는 분야가 이 과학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저도 이 과학에 대해서 학창시절에 배운 것 빼고는 잘 모르는 문외한입니다만은 최근 세계적으로 이 과학 발전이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면서 일반인도 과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하는 그런 학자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문학과 물리학 이 두 부분에서 두각을 드러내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이 김상욱 교수입니다. 이분이 불교 아카데미인가 하는 곳에서 강의를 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그걸 제가 우연히 듣게 됐는데 아주 쉽고 재밌게 강의를 잘 하시더라고요. 강의 중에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 세상을 이해하는 두 가지 체계가 있다. 하나는 사실이고 다른 하나는 상상이다. 즉 세상이 사실과 상상이라는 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이라는 것은 지구가 태양을 돌고 있는 것, 또는 백인과 흑인, 황인, 이 모든 인간들은 다 평등하다, 이런 것들을 가리키고요. 학문이 바로 이런 사실의 영역을 다룬다는 것입니다. 이것과는 다르게 상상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걸쳐서 합의를 해온 것이라고 합니다. 특별한 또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고 그저 사람들이 편의상 합의를 해서 함께 사용한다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화폐가 이 범주에 들어갑니다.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화폐가 각각 10,000원, 50,000원의 가치를 가진다고 사람들이 합의를 했다는 거예요. 화폐 자체는 사실 종이 조각에 불과하죠. 그러나 이 종이 조각은 10,000원, 저 종이 조각은 50,000원 그렇게 하자고 인간들이 자신들의 상상으로 그 가치를 부여했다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 좀 더 편하고 좋은 세상을 살기 위해서 인간들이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이 사실과 상상을 비교해보면 사실은 좋아하거나 싫어한다고 해서 바꿀 수 없는 있는 그대로의 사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상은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바꿀 수 있고 없앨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 국민 모두가 동의한다면 오늘부터 10원짜리 화폐는 아예 없애버릴 수도 있고 100만 원짜리 화폐를 새로 발행할 수도 있겠죠. 화폐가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면 어느 날 모든 화폐를 없애고 금이나 은으로 바꿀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김상욱 교수는 이 두 가지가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다면, 사실은 사실대로, 상상은 상상대로 인정하고 우리가 그 안에 산다면 우리의 삶도 조화롭게 유지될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서 이 김상욱 교수가 말한 사실이라는 부분을 조금 더 넓게 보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간들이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함께 만들어 온 상상도 있지만 그 상상 안에는 인간이 만들지 않은 것이 엄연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즉 이 상상, 김상욱 교수가 말한 그 상상 안에 사실이라는 것이 더 많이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독교뿐만 아니라 종교 중에 깨달음의 종교 말고 신을 믿는 종교들은 모두가 그 출발점을 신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런 종교들에는 대부분 신이 주었다는 계시가 있죠. 그리고 이 계시는 신이 준 것이기 때문에 인간이 함부로 바꾸거나 어길 수 없고 그대로 따라야 한다는 준칙이 있습니다. 이런 종교들은 삶의 의미를 제시하고 그것에 따라 인간의 삶을 좌우해 왔습니다. 그 흔적의 상당수가 우리가 문화라고 부르는 것에 남아있고 그걸 인식하지도 못하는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그저 그것이 문화의 한 부분이냐 배우며 익히며 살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가장 오래된 문화 예술의 형태라고 할 때 어김없이 등장하는 것은 구석기 시대의 동굴 벽화입니다. 소나 말 등을 그려놓은 것이죠. 고고학자들은 구석기인들의 이런 그림들이 주술이나 종교적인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대부분 동의합니다. 이런 것이 발달하고 발달해서 오늘날 우리가 미술관에서 볼 수 있는 고상한 작품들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음악도 마찬가지. 고대 이집트나 페르시아, 메소포타미아 이런 등지에서 어김없이 음악이 발달해 왔는데 대부분 종교의식에 사용되었던 제례악이었습니다. 이 음악도 이렇게 계속 발달해서 오늘날 BTS 같은 것이 된 것이죠. 따라서 근본적으로 종교가 무엇인지에 대해 진지하게 접근하지 않고는 이 세상의 근본 체계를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여호수아를 살펴보고 있는데 이 여호수아도 우리가 좀 더 잘 진지하게 살펴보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성경이 나와 직결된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 바로 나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 인류의 이야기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상하고 편협한 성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살펴보면서 이 말씀이 과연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생각을 하면서 묵상을 해보아야 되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대로 올해 말까지는 이 여호수아를 끝내고 내년에는 다시 또 새로운 성경을 함께 선택해서 나누려고 하는데요. 연말까지 한 3번 정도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 뒷부분은 대부분 땅을 차지하고 나눈 부분, 그리고 레위인이 차지했던 그 기업, 그리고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 그 정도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기업을 나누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 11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전쟁을 그쳤다 하는 부분을 살펴봤죠. 12장에는 다시 모세가 정복했던 요단강 동편 땅들부터 시작해서 여호수아가 정복한 요단강 서편 땅까지 그 정복한 왕들의 이름이 쭉 제시됩니다. 그리고 13장으로 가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는데도 아직 정복하지 못했던 땅들이 많이 남아있다 하시면서 더 늦기 전에 이 땅들을 차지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의 기업을 나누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신 땅에서 그 거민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겠다는 그 약속도 함께 주십니다. 그 13장 8절 이후에 보면은 다시 요단강 동쪽 지파들이 땅을 차지한 이야기부터 해서 그 뒤에 이야기 계속 이어지는데요. 동쪽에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그 땅을 차지했었죠. 그 이야기가 13장까지 나오고 14장에는 요단 서쪽 기업을 분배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 중에 14장 2절에 보면 서쪽 기업을 9지파와 반지파에게 나눠줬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3절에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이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 동편을 말하는 것이죠. 그쪽에서 주었음이요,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원래 야곱의 아들이 12명이지요. 레위 지파에게는 분깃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 제사장직을 주어서 그 직분을 통해서 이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이거든요. 그러면 11지파에게만 땅을 나눠주면 되죠. 그런데 다시 12지파가 된 것입니다. 왜냐? 요셉 지파가 요셉이 애굽에서 낳았던 므낫세, 에브라임 두 지파로 벌어졌기 때문이에요. 다른 지파는 각각 한 지파로 끝이 났는데 왜 요셉 지파는 두 지파가 됐을까요? 역대상에 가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역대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고 난 이후에 자신들의 족보를 정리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책을 정리하다 보니까 조상들의 부끄러운 부분도 많이 보이겠죠? 근데 다시 나라를 세워가야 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축소하고 좀 건설적인 부분, 그런 부분들만 좀 많이 이렇게 남겨준 책이 역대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역대상 5장에 가면 르우벤 자손의 족보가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습니다. 야곱의 첫째 아들이 루벤이었죠. 그가 장자였지만 그 명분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왜냐? 루벤이 자기 아버지의 아내 중에 한 명이었던 빌하와 동침을 하는 사건이 창세기 35장에 등장합니다. 이것 때문에 그가 장자의 명분을 받지 못했다. 그리고 장자 명분은 누구에게 갔냐? 요셉에게 갔다 이 말입니다. 장자가 받는 혜택이 있는데 무엇인지 여러분 기억나세요? 다른 형제들의 몫의 두 배를 받는 것이 장자의 혜택입니다. 그러면 왜 요셉이 아니라 그의 두 아들이 두 지파를 형성하여 복을 받았느냐? 바로 장자의 그 혜택이 이 요셉 지파에게 주어진 것이. 그래서 요셉이 한 지파로 끝난 게 아니라 두 지파가 된 것입니다. 이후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갈렙이 헤브론을 받는 이야기가 나오고 유다 지파부터 단 지파까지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가 19장까지 쭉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나도 과연 기업을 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내게도 기업을 주실까?
하나님께서 오늘날 그래, 네 땅은 여기서부터 저까지, 또 너의 땅은 저기서부터 또 저 뒤에까지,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땅을 나누어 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땅 좋아하니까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기독교인이 많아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늘날 이런 식으로 땅을 나눠주시지 않으시죠. 왜 그럴까요? 아니면 오늘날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잘 모르는 것일까요? 먼저 여기서 하나님이 나눠주신다는 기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알아봐야 돼요. 우리가 살펴본 대로 기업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말합니다. 그 안에서 각 지파가 그 땅을 각자 나누어 가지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기업이란 하나님이 주신 땅 중에서 내게 할당된 부분, 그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땅은 가나안 땅을 말하고 거기서 각 지파에게 적당한 땅들이 나뉘어서 분배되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까지 한 700, 800년을 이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거든요. 좀 강한 왕이 세워지면 그 땅의 경계가 좀 더 넓어졌다가 좀 약해지면 좀 줄어들기도 하고 그렇게 살지만 어쨌든 나라가 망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가나안 땅에서 삽니다. 그러면 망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까? 근데 재밌는 것이 신약에 가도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신다는 말씀이 계속 나와요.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의 이 유명한 말씀이 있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하면 하나님 주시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답니다. 산상수훈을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 때문에 당연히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백성 중에 땅이 없는 사람도 많이 있겠죠. 이 땅에 살아가면서 땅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기업이 과연 무엇이냐 이것이에요. 말씀을 조금 몇 군데만 살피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사도행전 13장 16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약 209쪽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6절.
몇 군데만 찾겠는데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찾아야 또 말씀을 우리가 또 눈으로 보고 또 말씀을 익히는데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13장 16절, 이 사도행전 13장은 바울이 처음 전도여행을 하던 그런 장면인데요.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벌어진 내용이 바로 여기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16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여기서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란 이방인이지만 회당 예배에 참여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런 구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아브라함부터 택하셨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출애굽 사건입니다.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광야 생활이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다. 이게 여호수아서의 배경이 됩니다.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clears throat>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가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내 뜻을 다 이루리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아직 하나님이 원하시던 뜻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말씀으로 볼 수 있겠죠. 그 뜻이 무엇이냐? 바로 그 다음 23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 즉 다윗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자, 여기 다 나오죠? 하나님의 뜻이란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같은 말씀인데 그 약속의 성취로 무엇을 주셨느냐? 구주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그 아래 32절, 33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심으로써 자신의 약속을 이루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이의 내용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너희들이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살리셨다. 즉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 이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가 구약에서부터 주셨던 약속이었고 그것이 성취되었다고 시편의 여러 가지 말씀을 인용하면서 증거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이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38절부터 합니다. 38절 한번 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 예수님을 힘입어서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 예수님을 힘입어서 죄사함을 얻는다. 두 번째는 그분을 힘입어서 의로움도 역시 얻게 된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느냐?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의로움을 얻기 때문입니다. 한마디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이죠. 즉 앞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이 무엇으로 귀결됩니까? 예수님을 통한 구원으로 귀결된다, 이것이. 이렇게 해놓으니까 뭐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잘 모를 수도 있겠습니다. 그냥 신약 성경은 믿음으로 구원, 구약은 뭐 율법 지켜서 구원 얻는 거 아니냐? 또는 구약은 유대인 택해서 그 택한 선민이 구원받는 것이고 신약에는 모든 이방인까지 그 구원이 확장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과 구약의 결정적인 차이는 사실상 없어요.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구약에는 다른 여러 가지 형태로 성취되면서 흘러오다가 신약에 와서 메시아가 오시는 것으로 궁극적으로 성취된 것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거 차이가 유일한 차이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 주신 약속이 뭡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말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여러 번 반복해서 또다시 주시거든요. 그 약속의 핵심이 뭐냐? 땅과 자손을 주겠다. 그걸 받는 사람은 복받는 사람이고 못 받는 사람은 저주받는 사람이다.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에 따라서 하나님이 수세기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과 자손을 주셨어요. 계속 그 약속을 성취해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최종적으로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약속이 성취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말씀이 무슨 뜻이냐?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이 주시려고 했던 것은 이 세상의 땅이나 너희들의 혈육의 자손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로 해석해야 된다 하는 것이. 영적인 땅과 영적인 자손, 즉 하나님의 땅과 하나님의 자손, 그것을 하나님이 주기 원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것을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인 땅을 우리에게 주시고 영적인 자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토록 주시기 원했던 이 하나님의 땅과 자손이 무엇인지 우리가 마무리로 한 곳만 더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입니다. <clears throat> 신약 성경 310쪽 에베소서 1장.
<clears throat> 에베소서에는 아브라함의 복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었고 그 이전에 태초 전부터 시작되었다 하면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아브라함 때가 아니라 창세전이죠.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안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 말이 뭡니까? 구원을 얻게 하시려고 이 말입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구원 얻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결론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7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려면 반드시 죄사함 받아야 됩니다. 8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죄사함을 받은 것이 하나님의 비밀이었지만 그걸 우리에게 이제 가르쳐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는 것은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새로운 질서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왕이 되시고 그분이 다스리시는 새로운 질서. 그래서 그분의 통치를 받고 그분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자만이 그 질서에 순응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것이고, 그렇지 않는 자는 결코 견딜 수 없는 그 질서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서가 온다면 어떻게 되느냐? 11절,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에 따라, 이 질서를 세우신 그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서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 기업이 나오죠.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질서 안에서 우리가 기업이 된다는 것이. 내가 기업을 얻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기업이 된다 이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그 질서, 그분의 통치, 다른 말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한 부분을 차지하는 기업이 된다.
즉 다른 말로 하면 내가 그분 안으로 들어가서 그분의 백성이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아니라 그 전 창세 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계획이에요. 이 계획에 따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을 주셨던 것이고 사사들과 왕들을 보내시면서 그 약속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성취해 오셨던 것이에요. 이 땅에서 넓은 땅 차지하고 떵떵거리며 살라고 이 약속을 주신 것이 아니고 이 땅에 살도록 땅도 주시고 자손도 주시고 하셔가지고 그들을 통해서, 그 민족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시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나라를 도래시킨 것이 바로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었어요. 이 나라가 다니엘서에 나오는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나라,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 돌아가지 아니하고 도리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이에요. 여러분은 무엇을 얻고 싶으십니까? 이 땅에 강남의 비싼 땅덩어리, 그 위에 또 비싼 재료로 세운 아파트 하나씩 준다 그러면 <laughs> 엄청 좋겠죠. 그러나 그것이 정말 값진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기업이 값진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땅을 선택하시겠어요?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에요. 원하건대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을 우리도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것이 최고의 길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이것을 우리가 확신하지 못하니까 세상을 부러워하는 것이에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부러워해야 되는데 거꾸로 돼서 세상을 부러워하면서 우리가 사는 것은 아니냐. 이 땅에 사는 짧은 100년도 되지 않는 이 짧은 세월, 이 세월이 아까워서 이 세상을 못 놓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할 때 내 손에서 내가 놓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내 아집도 놓을 수 있고 교만도 놓을 수 있고 거짓도 놓고 재물 재산도 좀 놓고 내 욕망과 내 계획도 좀 놓고 아주 낮은 곳에서 낮게 흐르는 주님의 은혜를 먹고 마시면서 생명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을 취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것까지는 말씀을 못 드렸지만 그 전에 여러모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서 오늘은 하나님의 기업이 무엇이냐 이것을 중심적으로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 기업이 되셔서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영광스러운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